6회차 현미경분석 2부 첫 번째 경기는 6번 경기로 들어온 폴란드와 아르헨티나의 경기입니다. 저는 무패 투폴로 가면서 이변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현미경분석 1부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화면 위로 올라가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1부 먼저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한 살롱 코멘트 위주로 빠르게 분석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적인 부분은 화면을 멈추셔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C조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를 상대로 무승부만 거둬도 16강에 자력 진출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1승 1패로 C조 2위를 달리고 있는데 폴란드를 상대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16강에 깔끔하게 진출이 되지만 무승부를 거뒀을 때는 사우디와 멕시코 결과에 따라서 탈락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승부보다는 폴란드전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2차전까지 아르헨티나가 보여줬었던 경기력을 고려하면 폴란드전의 승리를 장담할 수는 없어 보이는 것이 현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아르헨티나가 노출했던 약점이 피지컬적으로 굉장히 열세였다는 점인데, 특히나 중앙수비 라인의 신장과 피지컬 자체가 뛰어나지 않은 아르헨티나이기 때문에 피지컬이 원체 탄탄한 폴란드의 세트피스 한 방에도 실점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또한 폴란드라는 팀이 짧은 패스보다는 기본적으로 롱볼, 선굵은 축구를 통해서 최전방의 레반도프스키 선수의 포스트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플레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피지컬에서 밀리는 아르헨티나가 이러한 폴란드의 단순한 공격에도 상당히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폴란드의 주포 공격수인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마침내 사우디를 상대로 월드컵에서의 첫 골을 신고를 한 것 역시 아르헨티나로서는 굉장히 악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전에서 사우디에게 측면 돌파를 굉장히 많이 허용을 했는데, 현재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파괴적인 측면 자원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디마리아 선수가 굉장히 개인 돌파를 열심히 하긴 하는데 디마리아 선수가 기동성이나 수비 가담, 전체적인 경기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아르헨티나가 디마리아 선수보다는 벤치에 있는 젊은 자원들을 대거 중용을 하면서 폴란드를 상대로 앞에서부터 압박을 가하는 적극적인 운영을 할 경우에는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우디전에서 폴란드의 후방 수비 라인들이 피지컬은 좋지만 스피드 자체가 느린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사우디의 압박에 실수가 나오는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특유의 기동성을 살린 압박을 가할 수 있다면 폴란드 수비진을 상당히 곤욕스럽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아르헨티나가 기존과 달리 젊은 자원들을 대거 중용을 하면서 역동성 있는 선발 라인업을 꾸리고 이 리오넬 메시나 디마리아 쪽의 의존도를 줄이게 된다면 좋은 경기를 할 것으로 보여지지만, 반대로 폴란드가 피지컬적인 우위와 효율적인 세트피스 그리고 롱볼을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와 레반도프스키 선수의 살아난 골 결정력까지 나와준다면 최근에 폴란드의 골키퍼 슈체스니 선수가 굉장히 좋은 선방 능력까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폴란드가 꾸역꾸역 무승부를 거두면서 16강에 올라가는 그림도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6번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는 사우디와 멕시코의 경기인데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통픽 추천으로는 사우디의 단통 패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C조 3위를 달리고 있는데 멕시코에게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16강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멕시코와 비길 경우에는 아르헨티나가 폴란드에게 패배를 당하면 16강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멕시코에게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사우디는 16강에 좌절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사우디를 이겨야지 16강 진출 경우의 수가 생기기 때문에 무조건 사우디전 승리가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사우디가 아르헨티나전에서 선전을 하면서 이변을 연출을 했지만 폴란드전까지 거치면서 경고 누적과 부상자가 연이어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힘이 빠지는 듯한 느낌이 있는 사우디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다만 폴란드전에 경기 내용 자체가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사우디가 전반 초반에 얻었던 페널티킥만 깔끔하게 성공을 했더라도 경기 양상이 굉장히 달라졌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경기 내용 자체는 폴란드에게 전혀 밀리지 않았던 사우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폴란드를 상대로 측면을 잘 공략했었던 사우디였지만 원체 폴란드 수비진의 피지컬이 뛰어나다 보니까 제공권에서 열세를 보이면서 크로스 공격이 잘 먹히지 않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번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폴란드보다는 피지컬적으로 뛰어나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사우디가 특유의 측면 공격력을 살릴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멕시코라는 팀 역시 사우디 못지않게 측면 공격을 주요 루트로 삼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멕시코의 측면 자원인 로사노와 베가 선수를 활용한 측면 공격이 주요 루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윙어 자원뿐만 아니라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풀백 자원들 역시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폴란드보다도 측면 수비 뒷공간이 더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사우디도 충분히 특기라고 할 수 있는 측면 공격을 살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별리그 두 경기에서 무득점일 정도로 최전방 골 결정력에 난조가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사우디도 충분히 멕시코를 상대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멕시코 사이드도 가져가는 이유는 멕시코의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월드컵 16강 DNA가 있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8강까지는 못 가는데 16강은 꾸역꾸역 개근상을 찍는 팀이 바로 멕시코이기 때문에 16강 DNA를 무시할 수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 무엇보다 기술적인 측면과 기민함 측면에서 보면 사우디와 상성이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 근소하게 기술적으로나 스피드 면에서 멕시코가 좀 더 단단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상성적으로 근소하게 멕시코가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따라서 사우디가 멕시코의 측면 뒷공간을 공략하면서 멕시코 특유의 골 결정력 난조까지 나온다면 사우디 쪽 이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멕시코 특유의 16강 DNA와 멕시코가 기술적으로 근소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면 멕시코의 승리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7번 경기는 승패로 가르는데 그래도 기술적인 측면에서 근소한 우위가 있는 사우디의 단통 패배를 단통픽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는 크로아티아와 벨기에의 경기인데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F조 선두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벨기에를 상대로 무승부만 거둬도 최소 2위로 16강에 진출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벨기에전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모로코와 캐나다 결과에 따라서 탈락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무승부는 거둬야 되는 크로아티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직전 모로코에게 충격적인 0대2 패배를 당했기 때문에 크로아티아전에서 반드시 이겨야 16강 가능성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핵심 포지션 노쇠화가 진행된 팀들이지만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의 경기력은 크로아티아가 좀 더 우세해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크로아티아 같은 경우에는 약점으로 꼽혔던 최전방에서의 골 결정력을 직전 캐나다전 4대1 대승을 통해서 말끔히 씻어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크라마리치 같은 주포 공격수들이 골고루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골 감각을 끌어올린 것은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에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공격수 루카쿠 선수가 이 후반전 모로코를 상대로 36분경에 교체 투입이 되면서 부상 복귀를 했지만 아직까지 몸 상태가 100%는 아닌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루카쿠 선수가 크로아티아전에서 얼마만큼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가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문제점이 마르티네즈 감독이 소속팀에서 경기력이 좋지 못한 에당 아자르 같은 베테랑 자원들을 계속해서 선발로 기용을 하고 있다는 점인데, 이 벨기에 벤치에는 트로사르나 케텔레아르 같이 유럽의 빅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젊은 자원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마르티네즈 감독이 베테랑 자원들을 계속해서 선발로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보수적인 선수 기용이 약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크로아티아전에서도 벨기에가 노쇠화된 베테랑 자원들 위주로 선발 라인업을 꾸리게 된다면 크로아티아 쪽이 좀 더 우세한 경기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크로아티아 역시 중원과 공격 쪽 일부 노쇠화가 진행이 됐지만 이 벨기에보다는 확실히 공격 상황에서의 측면 크로스 패턴이나 하프 스페이스 공략 같은 패턴이 좀 더 짜임새 있게 이루어지는 팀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측면에서 크로아티아가 결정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무엇보다 양 팀의 에이스라고 볼 수 있는 이 미드필더 케빈 데브라이너와 크로아티아의 모드리치 두 미드필더의 이번 월드컵 컨디션을 비교해보면 벨기에의 케빈 데브라이너보다 크로아티아의 모드리치 선수가 컨디션이 훨씬 좋아 보이는 점도 크로아티아 쪽으로 근소하게 기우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제가 벨기에 사이드도 가져가는 이유는 최근에 양팀 A매치 상대 전적을 봤을 때 벨기에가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3경기 2승 1무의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황금 세대가 어느 정도 겹쳤던 시기에 가졌던 A매치 3경기이기 때문에 비록 시간이 오래 지났던 상대 전적이 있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유의미한 천적 데이터라고 보여지고, 특히나 벨기에의 공격수 루카쿠 선수가 모로코전에서 부상 복귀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루카쿠 선수가 최근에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A매치 2경기 3골로 킬러 면모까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루카쿠 선수가 기대 이상으로 빠르게 몸 상태를 끌어올리게 돼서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선발 출전을 하게 될 경우에는 루카쿠 선수가 활약을 해줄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르티네즈 감독이 의외로 베테랑 자원들이 아니라 트로사르 같이 리그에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젊은 자원들 위주로 선발 라인업을 과감하게 꾸리면서 크로아티아 킬러인 루카쿠 선수의 활약까지 기대가 될 수 있다면 벨기에가 의외의 선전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승패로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경기는 캐나다와 모로코의 경기인데 캐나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가 직전 크로아티아전 1대4 역전패를 당하면서 조별리그 2패로 16강이 좌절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유종의 미라는 동기부여 외에는 딱히 동기부여를 찾을 수 없는 캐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모로코 같은 경우에는 현재 F조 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캐나다를 이기면 16강의 자력으로 진출하는 모로코이고, 만약에 캐나다와 비겼을 때는 벨기에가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 모로코가 16강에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벨기에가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두 골차 이상 승리를 거둬도 모로코가 캐나다를 상대로 무승부만 거둬도 16강에 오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캐나다에게 패배를 당했을 경우에는 벨기에 대 크로아티아전 결과에 따라서 이 16강 진출 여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모로코의 경우에는 최소한 무승부를 거둬야 16강에 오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캐나다의 경우에는 이번 월드컵 돌풍이 예고가 됐지만 2패로 일찌감치 16강 탈락이 확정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나다라는 팀이 젊은 자원들을 앞세워서 혈기왕성한 전방 압박으로 벨기에, 크로아티아라는 강팀을 상대로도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경기 초반에 신을 내다가 후반으로 갈수록 힘이 빠지는 패턴으로 인해서 2패를 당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직전 크로아티아전에서는 전반 일찍 선제골까지 넣으면서 이변을 예고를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수비적인 약점을 노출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체 전방 압박을 빡세게 가져가다 보니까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뒷공간이 헐거워지는 약점이 생겼고 크로아티아의 퀄리티 있는 역습과 측면 그리고 하프 스페이스 공략에 4골이나 실점을 당하면서 수비적인 약점을 노출한 캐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공격 상황에서는 캐나다의 에이스 알폰소 데이비스 선수가 왼쪽 측면부터 2선까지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지만 반대로 알폰소 데이비스 외에는 공격적으로 믿을 만한 선수가 부족한 캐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측면에 뷰캐넌이라는 젊은 자원도 나쁘지 않지만 확실히 파괴력이 부족한 모습이 있고, 무엇보다 캐나다가 아쉬웠던 것이 캐나다의 최전방 주포 공격수라고 할 수 있는 이 데이비드라는 공격수가 이번 월드컵에서 너무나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조너선 데이비드라는 공격수는 프랑스 리그앙 릴에서 활약하는 공격 자원인데 올 시즌 리그앙 릴에서는 9골이나 넣은 선수인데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굉장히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캐나다의 돌풍에 일조를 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캐나다의 핵심 중앙 미드필더인 유스타키오 선수가 직전 크로아티아전에서 햄스트링 쪽에 이상을 느끼면서 전반전만 소화를 하고 교체 아웃이 됐기 때문에 무리해서 모로코전에 출전을 할 가능성은 떨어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에 반해서 모로코는 벨기에를 깜짝 2대0 꺾으면서 16강 진출 가능성을 높였는데 이 모로코의 최대 강점이 조별리그 두 경기에서 무실점 탄탄한 수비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공격과 미들진에 걸쳐서 유럽 빅리그에서 뛰는 핵심 자원들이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특히나 첼시의 지에흐, PSG의 하키미가 포진을 하고 있는 오른쪽 측면 라인이 캐나다의 측면 뒷공간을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캐나다의 왼쪽 측면에는 알폰소 데이비스가 있기 때문에 모로코의 지에흐와 하키미가 다른 경기보다는 공격력이 제어가 될 수 있겠지만, 반대로 말하자면 캐나다의 알폰소 데이비스 역시 모로코의 지에흐 하키미 라인 때문에 다른 경기보다는 공격적으로 올라오는 빈도가 억제가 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로코 역시 최전방 공격수 엔네시리 선수가 상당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주전 골키퍼 야신 부누 선수가 벨기에전을 앞두고 몸을 풀다가 부상을 당한 리스크가 있지만 캐나다가 이미 2패로 16강이 좌절이 된 상황에서 모로코를 상대로 얼마만큼 경기력을 보여줄지는 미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캐나다가 유종의 미를 위해서 모로코전 전력을 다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월드컵에서 기회를 잡지 못했던 선수들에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회를 부여하면서 로테이션을 가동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공수에 걸쳐서 탄탄한 밸런스가 좋은 모로코가 좀 더 승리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9번 경기는 캐나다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미경분석 2부 마지막 경기는 일본과 스페인의 경기인데 일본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을 노려보실 분들은 무승부까지 이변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2조 2위를 달리고 있는데 스페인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 16강에 자력 진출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스페인전 무승부를 거뒀을 때는 코스타리카와 독일이 비길 경우에 일본이 16강에 올라가게 되고, 독일이 만약에 코스타리카를 한 골 차로 이기면 일본과 독일이 승점과 골득실이 같아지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다득점과 승자승을 따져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승자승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우위이기 때문에 다득점이 상당히 중요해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페인전에 패하면 일본은 16강 탈락이 되기 때문에 최소한 스페인전 무승부는 거둬야 16강 가능성을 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조별리그 2경기 1승 1무를 거두면서 16강 고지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을 상대로 최소 비기기만 해도 16강에 오르는 스페인이고, 만약에 일본에게 패배를 당했을 때는 코스타리카가 독일을 이길 경우에는 16강이 좌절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스페인이 일본에게 패배를 당하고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이겼을 때는 스페인과 독일이 승점 4점으로 동률이 되는데 골득실을 따져 봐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스페인의 골득실이 플러스 7골이기 때문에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대량 득점을 하면서 이기지 않을 경우에는 스페인이 만약에 일본에게 패배를 당한다고 할지라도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저득점으로 이겼을 때는 스페인이 올라가는 복잡한 경우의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스페인은 최소 무승부만 거둬도 일본을 상대로 16강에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일본으로서는 직전 코스타리카전 패배로 인해서 16강 진출이 상당히 불투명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일본은 만약 스페인과 비겼을 때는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잡는다고 가정했을 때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상대로 대량 득점을 하고 이길 경우에는 독일에게 골득실에서 밀려서 탈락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에 일본이 스페인과 비겼을 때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한 골 차로 잡아도 일본과 스페인이 비겼을 때는 골득실이 플러스 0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이때는 독일과 일본이 다득점을 따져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은 만약에 스페인전에 무승부를 거뒀을 때는 웬만하면 다득점을 하면서 무승부를 거둬야 되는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페인과 일본 상성을 따져봤을 때 일본이 지향하는 축구 자체가 스페인의 패스 점유 축구이기 때문에 스페인을 상대로 비슷한 스타일 상성으로 경기를 임할 경우에는 스페인에게 상당히 열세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스페인을 상대로 정상적인 경기 운영을 들고 나올 가능성은 떨어져 보이고 지난 독일전처럼 선수비 후 역습 전술을 들고 나오면서 스페인을 상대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독일이 코스타리카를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본과 무승부만 거둬도 조 선두로 16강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을 상대로 최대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이 스페인이라는 팀이 피지컬적으로 뛰어난 팀은 아니기 때문에 일본이 지난 독일전처럼 선수비 후 역습 기조를 가져가면서 특유의 끈끈한 조직력을 보여준다면 이변 픽으로는 저득점 무승부 경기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코스타리카가 독일을 꺾고 스페인도 일본 상대로 패할 경우에는 스페인이 탈락이 될 가능성이 있긴 한데, 코스타리카가 독일을 꺾을 확률도 굉장히 희박하고 일본이 스페인을 꺾을 확률도 굉장히 희박하기 때문에 스페인으로서는 무승부만 거둬도 16강에 오를 수 있는 유리한 입장이라는 점에서 10번 경기는 일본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66회차 현미경 분석 1부와 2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1번부터 14번 경기는 월요일 저녁부터 새벽까지 진행이 되는 G조와 H조 2차전 경기 결과를 종합을 해서 내일 최종픽 마감 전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